자, 이어서 계속 국민의힘 이야기입니다. 세계급 셀프 강등을 한 나경원이 추미애를 잡으러 간다. 상당히 이게 그냥 흥미로운 일이라고 보기 수만은 없습니다. 자, 육선 국회의원인 이 추미애가 지금 법사위원장을 맡았죠. 육선이면은 국회의장을 하고도 남습니다. 저번에 국회의장 우원식하고 겨뤄서 떨어졌죠, 추미애가. 그리고 추미애는 그 전에 벌써 한 노무현 정부 때 이미 상임위원장을 한번 했습니다. 그때 환경노동위원장을 했는데 이번에 다시 법사위원장을 맡은 겁니다. 지금 법사위를 이재명 정권에서는 막 법안들을 폭주를 하고 무조건 통과시켜야 되니까는 법사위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원래 야당 몫인데 가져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정청래가 법사위원장으로 해서 이상하게 막 운영을 하다가 이춘석에게 넘겼는데 이재명의 비서실장을 한. 근데 이춘석이 얼마 전에 이 주식 차명거래 의혹으로 지금 그것을 내려놨죠. 그런데 법사위가 자기들에게는 입법 폭주를 하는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야당에게도 주지 않고 추미애를 앉힌 겁니다. 육선을 그 법사위원장에 앉힌 거죠. 그런데 자, 그래 그러면은 추미애는 내가 한번 잡아보겠다고 하고 나선 인물이 바로 5선 나경원입니다. 나경원 의원이 국회 법사위 간사가 됐습니다. 간사라는 것이 상임위별로 위원장이 있고 그 다음에 여당 간사, 야당 간사 이렇게 있죠. 그 여당 간사, 야당 간사가 최전선에서 막 싸우는데 보통 간사는 재선이 합니다. 재선. 국회의원 이제 두 번째 하는 사람들이 간사를 해서 일선에서 막 같이 싸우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5선 국회의원 5번을 한 나경원 의원이 이걸 스스로 맡은 겁니다. 그러면은 세 단계가 셀프 강등을 한 거죠. 재선이 2선이 맡을 걸 5선이 맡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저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총 출동하는 가용 인력을 총동원을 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하든지 같이 맞설 수 있는 그런 진용을 구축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이런 뭐 결단을 내렸다고 봅니다. 오늘 오후 2시부터 지금 연찬회가 있었습니다. 인천의 인천국제공항공사 항공교육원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 연찬회, 이제 새 지도부가 출범을 했으니까 각오를 다지는 그런 자리죠. 이 연찬회 분위기부터 상당히 좀 긴장이 되고 뭔가 이렇게 그 전과는 비대위 체제와는 좀 다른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였습니다. 어떤 인사말 같은 데서도 그것이 묻어났는데, 송언석 원내대표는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고난과 역경의 시간, 나락으로 떨어지는 매우 큰 아픔이 있었는데, 이제 다시 비상할 수 있는, 다시 이제 솟아오를 수 있는 기본 시스템을 갖춰졌다. 그건 새 지도부가 출범을 했으니까는 그래서 의지를 다지는 단계죠. 그리고 이제 여당이 아닌 야당이다. 과거의 아픈 상처 자꾸 들추거나 연연할 게 아니다. 그러니까 미래로 나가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 장동혁 대표는 우리 앞에 지금 탄압, 억압, 고난, 눈물이 있는데 투쟁하고 혁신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 희생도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고, 이재명 정권의 국가 허물기와 실정을 막아내야 된다. 이번 연찬회가 이재명 정권과 싸우기 위해서 전쟁터로 나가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전쟁터로 나가는 출정식이 되기를 바란다. 저도 죽기를 각오하고 앞장서서 싸우겠다. 일단 이제 말로만 하지 말고 정말 행동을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죠. 너무나 지금 위급한 상황입니다. 국가 정체성이 완전히 뒤바뀌려고 하는, 그리고 제도가 다 바뀌고 법령이 다 바뀌고 그 다음에 사람이 다 바뀌어서 주류가 완전히 교체를 시키려고 하는 지금 3개월 만에 그런 것이 너무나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로만 싸우자, 투쟁하자 할 게 아니고 진짜 나서야 됩니다. 장외투쟁도 지금 필요하면 해야 되고, 또 김문수 그 후보가 이야기했던 재판속행 국민서명운동 이런 것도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될 시점이죠. 그리고 너가 해라 너가 해라 이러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연찬회에서 유상범 원내 운영수석 부대표가 연찬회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깜짝 놀랄 만한 발표를 하겠다. 이번에 나경원 의원께서 법사위로 오셔서 간사 역할을 해 주시기로 했다. 자, 원래 간사가 장동혁 대표였습니다. 그런데 대표 되기 전에 간사를 맡았죠. 이선, 재선입니다. 재선들이 원래 맞죠. 장동혁 간사가 맡고 있었는데 당대표를 출마를 해서 박형수 의원이 또 역시 재선의 박형수 의원이 임시로 간사를 맡아왔는데, 자, 추미애가, 나경원이 내가 하겠다. 내 5선이지만은 내가 해서 6선 이 추미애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서 간사를 자임을 한 겁니다. 판사 출신이죠. 두 사람 다 판사 출신이죠. 나경원도 판사 출신, 추미애도 판사 출신. 이 판사 출신들이 이제 격돌을 하게, 법사위에서, 그 중요한 법사위에서 격돌을 하게 됐습니다.
선수와 관계없이 상황과 관계없이 이제 우리가 전투 모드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다. 이런 말들이 나왔고, 어떻게 5선의 원내대표까지 지낸 분이 간사를 맡느냐 이야기가 많이 있었다. 이제 틀을 좀 깨는 게 맞다. 이런 이야기가 유상범 의원이 했습니다. 원내대표만 한 게 아니죠. 나경원 의원은 이미 국회위원장을 했습니다. 상임위원장, 외교통상위원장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다른 상임위, 외교통상위는 상원이라고 하는 정도로 가장 그때도 클래스를 높게 쳐주는 데죠. 거기 위원장을 했는데 법사위 간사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대표도 두 번이나 출마를 했고 대선 후보로 출마를 했었죠. 그런 인물이 간사를 맡았다. 상임위 간사를 맡았다. 중요한 상임위니까 법사위. 이것은 상당히 이 총력 투쟁을 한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 틀을 깼다 이렇게 하니까 현장에 참석한 의원들이 이 박수 그리고 환호가 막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좀 독려를 하는 거죠. 초선 의원들, 재선 의원들은 더 분발을 해야 되겠죠. 오선 의원이 이렇게 자기를 낮춰서 3단계나 셀프 강등을 해서 법사위 간사를 맡으면 초선, 대선, 재선들은 삼선들도 마찬가지고 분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법사위는 모든 법안 정류장이죠. 정류장. 법사위에서 틀어주고 있으면 안 되고 법사위에서 계속 처리를 해주면은 이게 이 법제화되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법사위원장을 원래 야당 몫인데 민주당이 틀어주고 거기 추미애를 앉혔기 때문에 그것을 견제를 하고 깨부수러 가는 인물이 나경원이 됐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오늘 기자들하고 만났는데 왜 그렇게 3계급이나 셀프 강등을 하고 간사를 맡았느냐고 하니까 민주당 입법 폭주가 도를 넘어선 상황에서 민주당에서는 법사위원장을 육선의 추미애 의원을 내세웠다. 우리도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는 면에서 물러설 수 없는 때라고 생각했다. 이 법사위에서 법이 계속 통과되면 체제가 바뀌는 거죠. 뭐 양곡법, 노란봉투법, 상법, 방송법, 이거 윤석열 정부 때 거부권 행사했던 것들이 전부 다 통과되고 있죠. 법사위로 거쳐서 통과됐는데 거기서 한번 길목을 지켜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경원 의원은 절체절명의 대한민국 위기라고 생각한다. 뒤로 물러서는 것보다 할 수 있는 역할을 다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맡게 됐다. 그래서 기자가 묻습니다. 추미애도 만만치 않은데 맞붙을 자신 있느냐? 이게 기자가 물으니까 나경원 의원은 국민과 함께 추미애 위원장의 일방적인 독주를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래서 한번 본인이 한번 막아보겠다. 그 추미애를 한번 잡아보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실 이 추미애, 나경원 이 두 사람은 지난번 총선에서 한번 세게 맞붙을 뻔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때 나경원 의원이 서울 동작을이 본인의 지역구인데 민주당 이수진 의원에게 뺏겨서 탈환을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추미애 전 의원은 그때 본인의 이 지역구를 떠나서 어느 쪽으로 배치를 할지 그게 그때 화제가 됐었는데, 민주당에서 이 나경원을 꺾기 위해서, 나경원이 다시 국회에 등판하는 것을 꺾기 위해서 추미애를 투입시키자, 동작을에. 그래서 두 사람을 놓고 이 여론조사가 벌어진 적이, 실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법사위에서 한 사람은 위원장, 한 사람은 간사 이렇게 해서 여성 판사 출신들끼리 격돌을 벌이는데 이미 총선 때 승부를 벌일 뻔했죠. 그런데 추미애가 예상만큼 지지율이 안 나왔습니다. 지지율 조사를 했는데. 그래서 추미애가 물러섰죠. 야, 그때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그 여론조사 결과를 방송을 한 기억이 있어서 그때 당시 썸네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얼마나 나경원 추미애 이겁니다. 나경원 대 추미애, 박민식 대 김민석, 저건 이제 영등포 쪽이고, 이 동작을의 나경원 대 추미애 첫 지지율 조사가 나왔는데, 이게 그때 얼마나 화제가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이목이 집중됐는가 하면은 저 영상의 조회수가 77만을 넘었습니다. 전체 영상 중에서 두 번째로 이 조회수가 많은, 그러니까 두 사람의 나경원, 추미애 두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았죠. 그때 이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펜앤마이크가 그때 주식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서치앤리서치하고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를 해서 이 동작구 을 주민들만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그때 나경원 대 추미애, 나경원이 47.6% 나오고 추미애가 37.7%가 나왔습니다. 나경원 대 추미애. 그러니 이 민주당 쪽에서 10%포인트 이상 추미애가 지는 걸로 나오니까 그냥 추미애를 동작을에서 빼고 다른 데 이제 배치를 시켜서 국회의원 배치를 달았죠. 그 상황에서 그때 동작을에는 뭐 그때 경찰 출신 한 명이 출마를 했는데 나경원 후보가 당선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총선에서 한번 맞붙을 뻔한 두 명의 여성 판사 출신이 법사위에서 정면 대결을 벌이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요즘 나경원 의원의 활동폭이 상당히 이제 커졌습니다. 주로 방송에 나와서 이재명 정권을 맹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과거의 어떤 전투력, 원내대표 할 때의 전투력이 다시 발휘가 되고 있습니다. 나경원. 오늘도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우리 정치사를 보면 집권당 대표와 대통령 사이가 안 좋으면 망조가 된다. 그래서 이 한동훈을 직격하는 그런 그 발언도 했고, 그때 본인이 당 대표가 한번 되려고 했었죠. 당 대표 그 경선에서 이 한동훈에게 졌는데, 만약에 이 한동훈이 아니라 나경원이 당대표가 됐다면은 계엄이 없었을 것이다. 비상계엄이 없었고 이 상황이 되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도 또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폭을 넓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나경원 의원은 오늘 또 이런 말을 했네요. 당과 대통령실이 불화 현상을 보이면은 말로가 좋지 않다. 말로가 좋지 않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랬죠. 한동훈과 마지막에 아주 안 좋았죠. 자, 그런데 지금 그게 진보 진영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재명과 정청래 사이가 안 좋은 것 같다. 이것도 참 이 좌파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길한 조짐이다. 우파에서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관계가 안 좋아서 이런 상황까지 왔다는 것이죠. 한동훈 때문에. 그래서 좌파에서도 지금 정청래 때문에 뭔가 사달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나경원 의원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